안녕하세요. 저는 슬하에 외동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 오십 대 중반 여자입니다. 제 딸아이는 이제 사회에 발을 들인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나이는 스물일곱 살이에요. 참 저와 남편이 아이를 너무 오냐오냐하며 귀하게 길렀던 것은 아닌지 요즘 들어 후회가 물씬 밀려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는 얼마 전 딸아이의 연애 문제를 듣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참 그 이야기를 듣다가 저도 모르게 내가 이런 취급받으라고 널 귀하게 기른 줄 아니? 라며 소리를 버럭 질러버렸지 뭡니까. 아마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 제가 왜 이럴 수밖에 없었던 건지에 대해 깊이 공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딸 자식 가진 부모 마음이 다 똑같지 않겠습니까? 부디 제 하소연을 잘 들으시고 응원해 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할 것 같네요. 아무리 세상이 말세란 말도 있고 사회가 날이 갈수록 이상해진다고 해도 제 딸이 그런 놈을 만나게 되었을 줄 몰랐습니다. 정말 속이 타들어가는 듯 했네요. 그럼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다른 분들께서도 조심하시는 경각심을 가지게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와 제 남편은 계획에 없던 축복으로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이십 대 중반의 나이로 계획에 없었던 아이가 생겨 서둘러 결혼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다행이었던 것은 저희 집안과 시댁 둘 다 유복한 집안이란 점이었어요. 시댁은 대대로 아들, 딸을 가리지 않고 자손이 귀한 집안이라 저를 복덩이처럼 여기셨지만 남편은 저희 부모님께 욕을 한 바가지 얻어먹어야 했죠. 저도 외동딸이었거든요. 그렇게 저희 부모님 가슴에는 대못을 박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를 임신해 어쩔 수 없이 결혼을 시킨다고 부모님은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셨죠. 그래서 참 죄송했습니다. 남편은 그런 저희 부모님께 평생을 잘 모시겠으니 마음 놓으시고 자기를 한 번만 믿어달라 애걸복걸하며 절 데려왔어요. 그렇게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딸아이를 낳게 되었답니다. 참, 딸은 엄마 팔자를 닮는다던데 제 딸도 그래서 그런 걸까요? 일찍 결혼하려고 제 가슴에 대못을 박고 있으니 너무 늦었지만 부모님께 참 후회가 많이 밀려오네요.
어쨌든 딸아이는 사랑스러운 아이였어요. 저희 집에서 사랑을 듬뿍 받기도 했고 시댁과 친정에서도 사랑을 듬뿍 받았죠. 자기만 아는 사람으로 자랄까 걱정이 되어 훈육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참 예쁜 아이로 자랐어요. 하지만 너무 귀하게 키운 탓일까요? 온실에 화초처럼 여겼던 탓일까요? 제 아이에게 한 가지 모자랐던 건 남자를 보는 눈이었습니다. 저희 딸은 애교가 참 많은 아이예요. 그래서 제게 곧잘 조잘조잘거리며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부 다 말하는 아이입니다. 제게는 많은 이야기를 하긴 하지만 아빠인 남편에게도 조잘거려요. 그러던 아이가 대학을 졸업하고 같은 업종에 있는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몇 번의 연애 얘기를 해왔던 터라 별 생각 없이 예쁘게 만나보라 얘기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참나 아주 그놈이 천하의 나쁜 놈이더군요. 일단 나이 차이가 제 딸아이보다 열 살이나 차이가 났습니다. 새파랗게 어린 여자아이를 사귀는 것도 괘씸하고 무슨 거지 같은 도둑놈 심보인지 이해조차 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더 어이가 없는 것은 뭔지 아시나요? 저희 딸아이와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단 거였습니다. 근데 이게 왜 기가 막히냐면 그놈은 이미 한번 갔다 온 경력이 있는 이혼남이었기 때문이에요. 처음 몇 달 남자친구가 생겼다 그랬을 때도 늘상 만나온 비슷한 나이의 또래겠지 하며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었죠. 그렇게 약 이 년 정도를 만나더군요. 심지어 과거 이혼을 한번 했었던 사실은 몇 달 전에 딸아이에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저희 집에 인사도 한번 온 적이 있었어요. 물론 저와 남편의 태도는 냉랭했죠. 기분 탓인지 몰라도 마음에 차지 않았거든요. 나이 차이뿐만 아니라 느낌이 안 좋았습니다. 딸아이는 결혼을 하고 싶은 남자라고 소개했지만 저희 부부의 눈에 보이는 딸은 너무나도 순진했어요. 그렇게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준 그날 처음으로 저희 부부는 귀하게 키워낸 저희 스스로를 원망했습니다.
그 이후 나이가 많다, 느낌이 별로다 하며 딸아이를 말리려 들었는데 오히려 저희 부부가 반대를 하고 나서 무슨 로미오와 줄리엣 마냥 세기의 사랑을 하는 듯 하더군요. 그렇게 좋아 죽겠다는 모습에 저희도 교제를 인정해줄까 말까 망설였고 그 시점에 이혼남이었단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경위는 이렇습니다. 언제부턴가 딸아이가 의기소침해지고 말수가 확연히 줄었더라고요. 그래서 딸아이를 앉혀놓고 고민을 얘기해보라 수차례를 달랬죠. 딸아이는 생각을 좀 할 시간이 필요하다며 몇 주를 내내 우울하게 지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희 집 앞을 서성이는 딸아이의 남자친구를 우연찮게 보게 되었고 제게 딸아이 얼굴을 한 번만 보게 해달라고 청을 하기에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딸아이에게 사건의 전말을 듣게 되었어요. 딸아이는 불같은 성질을 가진 남편에겐 비밀로 해달라며 제게만 고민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내용에 저 진짜 심장이 떨렸어요. 눈앞이 깜깜해졌죠. 딸아이에게 평소 자주 어울렸던 남자친구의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한 통 왔다고 하더군요. 그 지인분 또한 남자였는데 남자친구와 꽤나 오래되고 절친한 사이였고 그분은 오랜 연애기간 끝에 결혼을 해서 아내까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술자리도 커플끼리 종종 어울렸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지인분께서 제 딸아이에게 연락을 해 남자친구 몰래 만나야 할 사람이 있으니 비밀로 하고 약속 장소로 나오라고 했다더군요. 딸아이는 그게 남자친구가 프로포즈를 하기 위한 이벤트 같은 건 줄 알고 기쁜 마음으로 나갔다고 해요. 그런데 그곳에 남자친구의 지인분과 그 아내분 그리고 낯선 여성이 한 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그 낯선 여성분이 제 딸아이의 남자친구의 전처였습니다. 그렇게 제 딸아이는 남자친구의 이혼 사실을 알게 된 것이었어요. 당연히 처음엔 몰래카메라 같은 다소 짓궂은 장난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남자친구네 지인 부부가 딸아이에게 그랬더군요.
소유 씨, 저희도 정말 큰 마음을 먹고 소개시켜주는 거예요. 저희 부부가 전처분을 설득했고 이분께서도 정말 큰 마음 먹고 이 자리 나오신 분이에요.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 물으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는데 소유 씨가 너무 아까워서 그래요. 아무런 진실도 모른 채로 끌려다니는 모습이 저희 눈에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서 이 자리 마련했습니다. 저희 상철이 놈이랑 두 번 다시 얼굴도 보지 않을 생각까지 하면서 마련해드린 자리예요. 옳은 결정하셨으면 좋겠네요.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딸아이가 들은 사실들은 너무 충격적인 사실이었던 것이죠. 전처이신 여자분께서는 그놈과의 이혼 사유를 잦은 가정폭력이라고 했다더군요. 다혈질이 심한 성격인 건 제 딸아이도 알고는 있었지만 전처에게 폭력을 자주 휘둘렀다고 합니다. 집안 물건을 부수는 것은 기본이고 짧은 결혼 생활 동안 티비만 세 번 교체했다더군요. 화를 제어하지 못하는 건 기본이었고 화가 나는 즉시 손에 잡히는 것은 모두 집어던져야 직성이 풀렸대요. 쉽게 말하자면 눈이 뒤집히는 순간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폭력을 휘두르는 놈이라는 것도 상스럽고 기가 차는데 과거에 여자 문제도 엄청났다 하더군요. 전처랑 살면서도 술집을 드나들고 휴대폰을 확인해 볼 때마다 매번 다른 여자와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고 그 충격에 당시 전처분께서는 임신을 하고 있었는데 충격을 너무 크게 받고 하혈을 하며 쓰러졌다고 합니다. 다급히 병원에 실려갔지만 유산을 하고 말았다고 해요. 그리고 시댁도 참 장난이 아니었다고 하더군요. 전처분의 시아버지, 즉 남자친구의 아버님 쪽에서 보증을 잘못 써서 쫄딱 망하고 빚이 억 단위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런데다 시어머니가 좋게 말을 해보자면 까탈스럽고 나쁘게 말하자면 전형적인 시어머니상으로 횡포가 너무나도 심했나 보더군요. 무난 인사를 강요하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시집살이를 겪게 했다고 합니다. 전처가 본인들 아들 때문에 유산을 했는데도 몸뚱아리 간수를 제대로 못하는 애를 집안에 들였다면서 머리채를 잡기도 하고 아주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괴롭힘을 받았다고 해요.
시부모만 그래도 사람이 껐덕껐덕 넘어갈까 말까 하는데 심지어 그놈의 조부모들까지 합세해서 괴롭혔다 하더군요. 그쪽 집안이 독실한 기독교였는데 종교를 함께 다니지 않으면 전처분께 갑자기 소금을 뿌리며 사탄이 든 것이 확실하다 뭐 이런 식으로 모욕을 주기도 하면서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방법으로 열심히 괴롭혔답니다. 그래도 전처분은 사랑하는 감정 그거 하나 믿고 결혼을 했는데 실제로 까보니 빚더미에 앉아있는데 여자 문제도 복잡하고 폭력성도 심한 데다 심지어 시댁에서도 미친 듯이 못살게 굴고 그 여파로 유산까지 하게 되니 이혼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부터 이혼을 결심하기까지 딱 일 년이 걸렸다고 하더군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도 나이도 열 살이나 어리고 얼굴도 예쁘고 순해 보이는데 어디 나가면 꿀리지도 않을 사람이 왜 그런 사람에게 발목 잡혀 있냐고 도망치라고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말을 못 믿을까 싶어 증거를 가져왔대요. 그렇게 제 딸아이에게 서류봉투 하나와 유에스비 하나를 내밀었고 자신은 이제 그 남자와 더 이상 엮이고 싶지 않았는데 저희 딸의 미래가 너무 불쌍해서 이렇게 설득 끝에 나온 거니까 믿든 안 믿든 딸아이에게 맡기겠다고 이젠 눈앞에 절대 나타나지 않겠다 말을 하며 사라졌다더군요. 그 지인네 부부도 딸아이에게 자기네들도 오죽하면 이런 일을 하겠냐며 현명하게 판단하시라고 얘기를 하고 자리를 떴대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와 서류 봉투를 열어봤더니 둘이서 주고받은 상스러운 대화와 수십 장에 달하는 인장에 찍힌 각서들과 전처분께서 폭행당해 병원에 찾은 소견서들이 담겨 있었고 그것들을 증거로 삼아 이혼을 하신 것 같다고 합니다. 유에스비에 들어있었던 것은 더 기가 막혔습니다. 딸아이는 말없이 그 속에 담겨있던 영상을 보여주더군요. 거기엔 딸아이 남자친구가 입에 정말 상스러울 정도의 쌍욕을 내뱉고 물건을 집어던져서 티비가 부서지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몰래 찍은 듯한 앵글이었고 이리저리 흔들리더군요. 그 속에 나와 있는 모습과 저희 집에 인사온 모습의 차이는 정말 백팔십 도 수준이 아니라 정말 생판 나무로 봐도 착각할 정도의 수준으로 달랐습니다. 저는 정말 입이 떡하니 벌어졌고 이걸 보고도 아직 헤어지지 않았냐며 딸아이를 크게 야단쳤어요. 그런데 딸아이가 울면서 제게 말을 하더군요.
이게 정말 다 사실인 건지 잘 모르겠다고요. 이 년을 넘는 세월 동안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정말 단 한 번도 자신에게 큰 소리 한 번 쳐본 사람이 아니래요. 손에 쥐면 부서질까, 바람 불면 날아갈까 애지중지 대해주었고, 오히려 둘이서 싸움을 하면 큰 소리를 내고 격양되게 소리를 질렀던 것은 자신이래요. 오히려 남자친구는 자신의 말을 다 귀 기울여 들어주고 사과만 하고 그런답니다. 한 번은 홧김에 딸아이가 헤어지자 말을 하니 아이처럼 엉엉 울기도 했대요. 그뿐만이 아니라 남자친구네 집안 사람들도 자기가 이미 다 만나봤다고 합니다. 저희에게 남자친구를 데려와 소개하기 전에 자기가 먼저 그쪽 집안 내 사람들을 소개받았대요. 남자친구의 어머니, 아버지, 하나 있는 누나에다가 할아버지와 할머니까지 소개받았답니다. 그런데 그런 낌새가 전혀 없더래요. 오히려 아이고 우리 손주 며느리, 손주 며느리 하면서 손녀 대하듯 대해주시고 어머님과 아버님도 저희 딸아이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게 하셨답니다. 아주 귀한 손님 대접을 해주셨다더군요. 그래서 딸아이는 잘 모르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모든 사실을 알고 난 뒤에 남자친구에게 이혼 사실을 떠보니 이제껏 속여서 너무 미안하다며 울면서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말한 이혼 사유는 자신이 들은 것과는 정반대라고 하더군요. 딸아이는 남자친구 지인네 부부의 이야기도 전처의 이야기도 감추어야 하니 말 한마디 하지 않은 채 남자친구의 이야기를 들었답니다. 남자친구는 오히려 전처의 외도로 헤어졌다며 그래서 그 이후 여자를 잘 못 믿게 되었는데 그러다 제 딸아이를 만난 건 정말 하늘이 제게 주신 선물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더군요. 전 그런 딸에게 정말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쩜 사랑에 눈이 멀어도 유분수지. 자기 눈앞에 펼쳐진 게 꽃밭인지 지옥불인지 분간도 못하는지 제가 가슴이 갑갑하고 울화가 치밀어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제 방법은 거칠었고 과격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딸아이의 마음에 상처가 생길 수도 있을 거라 예상은 했지만 감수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울며 불며 난리를 피우는 딸아이를 보니 참 마음을 다잡아야 했죠. 저는 딸아이의 뺨을 내리쳤습니다. 난생 처음 해보는 손찌검이었어요.
제 손에 의해 뺨이 돌아간 아이는 어떻게 엄마가 나를 이라 말을 하며 제가 때렸단 사실을 믿지 못하더군요. 저는 말했습니다. 네 엄마와 아빠 그리고 양가 할머니 할아버지 포함 모든 친척, 우리들이 너 이따위 취급받으라고 그렇게 애지중지 길렀는지 아니? 또 그치지 못해? 지금 네가 뭘 잘했다고 질질 짜고 앉아있는 거야? 우리가 너 이따위로 가르쳤어? 지금 네가 말한 진실이 뭐야? 네 손안에 전처가 주고 간 증거가 있고 그걸 알려준 사람이 네 남자친구의 친한 친구야. 그게 무슨 소린지 너 정말 이해도 못하고 아무것도 몰라서 지금 이딴 말 같지도 않은 고집을 피우는 거니? 네 나이가 일곱 살이야? 얼른 울음 그치고 똑바로 앉지 못해! 하며 아주 크게 호통을 쳤어요. 딸아이는 희끗거리며 눈물을 삼키며 바른 자세로 앉더군요. 씩씩거리는 저를 말린 사람은 제 남편이었습니다. 제 남편은 제가 잘 지르지도 않는 고함 소리에 놀라 달려왔어요. 무슨 소리냐며 상황을 달래려는 남편을 붙들고 모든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딸아이는 그런 저를 말리려고 했지만 전 더 이상 그런 놈과 교제를 하려는 딸아이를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 없었고 그렇게 둘 수 없었습니다. 전 부모니까요. 제대로 된 이성적인 판단조차 제대로 못하는 아이에게 뭘 맡길 수 있겠습니까? 눈앞에 내밀어진 것들을 보고도 믿지 않으려는 제 딸아이에게 말입니다. 남편이 뜯어 말려도 저는 딸아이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딸을 키우면서 처음 해보는 짓이었죠. 딸아이는 그런 제 모습에 충격을 받았더군요. 저는 한참을 진정한 후 딸아이에게 말했습니다. 소율아, 사람이 미숙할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어. 물론 그렇기 때문에 속을 수도 있어. 속는 사람이 무슨 죄냐? 속이는 사람이 나쁘다고 사람들이 말을 해도 결국 피해는 속는 사람들만 본단다. 그리고 나쁜 놈들은 작정하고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 노력하지. 그렇게 작정하고 덤비는 놈들에게 무슨 수로 당하지 않겠니?
당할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해. 내가 그런데 너에게 실망한 이유는 지금 너는 명확한 증거들과 사람들의 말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을 부정하려는 네 태도야. 넌 그럼 그 전처분이 내밀었던 증거처럼 네 말을 증명할 수 있는 물증이 단 하나라도 있니? 아님 네 남자친구라는 놈이 전처가 바람을 폈다는 증거라도 내밀었니? 상간남 소송을 했다는 판결문이라도 보여주면서 너를 설득했니? 대체 그놈이 너에게 사탕 발린 말을 한 거 빼고 대체 뭘 했어? 난 내 딸이 똑똑한 줄 알았고 그렇게 믿었는데 오늘 정말 실망스럽다. 하지만 너도 성인이니 네가 굳이 그런 놈과 결혼을 하겠다면 더는 말리지 않으마. 어차피 네가 살아갈 인생이고 네 팔자야. 하지만 네가 하는 결혼은 내 가슴에 대못을 박는 결혼이고 그렇게 결혼을 하고 난 뒤에 내 얼굴 보고 살 생각은 하지도 마. 라고 단호하게 말을 했어요. 저도 가뜩이나 상처받은 딸아이에게 모질게 대하는 것이 가슴 아팠지만 사랑에 눈이 멀어 독하게 대하지 않으면 정신을 차리지 않을 것 같더군요. 딸아이는 제 말이 충격이긴 했는지 잘못했다고 얘기를 하며 헤어지겠다고 얘기를 하더군요. 남편은 딸아이의 휴대폰을 뺏어들어 남자친구인 놈에게 전화를 걸어 집으로 불렀습니다. 그놈이 도착해도 딸아이에겐 나오지 말라고 했어요. 마음 같아선 그놈 얼굴에 쌍욕을 해도 모자라지만 그래도 딸아이 구제해준 그놈의 지인 부부와 용기를 내주신 전처분께 감사하니 그들에게 들었던 사실은 비밀로 하기로 했죠. 딸아이에게 나오지 말라고 단단히 못을 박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놈이 과일 바구니를 하나 사들고 저희 집으로 왔더군요. 거실에 앉기도 전에 제게 내미는 과일 바구니를 전 다시 돌려주었습니다. 남편이 총대를 메고 얘기를 하더군요. 딸아이에게 들었는데 과거에 한번 갔다 온 경력이 있다고.
자네는 참 그 소식을 내 딸과 교제를 한 지 이 년이 되어서야 털어놓는 건가? 라고 호통을 치자 그놈은 저 자세로 납작 엎드리더니 듣기에도 진부한 변명들을 줄줄줄 털어놓았어요. 저는 이혼의 원인이 무엇이냐 물었고 그놈은 저희 딸에게 말을 했던 그대로 전처의 바람으로 인한 이혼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말했습니다. 그럼 상간남에 대한 판결문이라도 가져오거라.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말할 수 있었던 기회는 수십 번, 아니 수백 수천 번은 되었을 건데 이혼 경력을 숨겨놓고 대체 뭘 보고 믿으라고 이혼 사유를 말로만 설명하나? 상간 소송을 해서 남겨둔 판결문이나 전처 사이에 썼던 각서든 뭐든 좋으니 네가 만난 전처의 과실로 이혼이란 거 증명해보라 이 말이야! 라고 하니 그놈은 꿀먹은 벙어리 마냥 입을 꾹 다물더군요. 당연히 증명하지 못하겠죠. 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하니 말입니다. 그놈은 번지르르한 말로만 설득하려 했고 전 이 교제를 더 이상 허락하지 않고 딸아이와 헤어지길 강요했습니다. 제게 딸아이와 한 번만 만나게 해달라 사정을 하길래 딸아이를 불렀어요. 아마 방 안에서 저희 대화 내용을 다 들었겠죠. 저희가 꿈쩍도 하지 않자 그놈은 제 딸아이를 설득하려 들더군요. 딸아이가 제게 물었습니다. 엄마, 그럼 오빠가 전처로 인한 이혼이란 거 증명하면 교제 허락할 건가요? 라고 말이에요. 전 그 말에 전처로 인한 이혼이란 사실을 증명하는 것과 전처와 삼자 대면을 했으면 좋겠구나. 그 긴 시간 동안 속여왔는데 이 정도 요구가 지나칠 리 없다고 생각이 드네. 라고 대꾸했죠. 그 후 어떻게 되었을 것 같습니까? 당연히 그놈은 제대로 된 증명은 하지도 못했고 애꿎은 딸에게 감성만 팔고 번지르르한 말만 하기 시작했어요. 딸아이도 그쯤 되니 왜 증명만 하면 다시 만날 수 있는데 하지 못하는 것인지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했고 그렇게 둘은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현재 둘 사이의 만남이 깨진 지 약 반년이 흘렀는데도 딸은 아직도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가슴에 상처를 줘서 죄책감도 들고 배신당한 상처가 아물지 않는다며 슬퍼하고 있습니다. 저와 남편은 언제나 그랬듯 좋은 경험이었고 두 번 다시 속지 않으면 된다며 마음을 달래주고 옆에서 응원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 세상에 별사람 다 있다지만 남의 집 귀한 딸 자식을 제물로 삼으려는 못된 심보를 가진 놈이 있을 줄은 정말 상상조차 못했어요. 곧 제 딸은 사랑의 상처를 훌훌 털고 다시 밝은 딸아이로 돌아올 것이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지만 딸 자식 가진 부모로서 참 가슴이 아픕니다. 제가 너무 순진하게 키운 것은 아닌지 자책감이 드네요. 제 이야기는 이렇게 끝입니다. 여러분들도 며느리와 사위를 보실 경우가 있으실 텐데 정말 잘 알아보셨으면 해요. 저희 부부 입장에서 그렇게 말려준 그놈 지인네 부부와 용기 내준 전처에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럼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치겠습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